그러니까 내가 전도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알아서 다 부르실 텐데 내가 왜 전도를 해야 될까라고 어, 생각하는데, 자, 이 말이 맞을까요? 틀릴까요? 네, 뭔가 틀릴 것 같으니까 <laughs> 네, 네, 이 말은 네, 틀린 것입니다. 자, 어떻게 틀린 것이냐? 자, 이, 우리, 어, 하나님께서는 택자와 불택자를 갈라 놓, 이미 나눠 놓으셨지만 우리가 누가 택자이고 누가 불택자, 불택자인지 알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을 보면은 아, 쟤는 택자 같아. 어, 쟤는 전도해야겠다. 아, 쟤는 불택자 같아. 아, 쟤 전도하면 안 되겠다. 이런 거 알 수 있어요? 네, 모르죠. 우리는 몰라요. 네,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네, 누가 됐든지 간에 전도에 힘써야 됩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택자들을 불러 모으시는데 어떤 방법을 통해서 불러 모으시냐? 여러분들을 통해서 불러 모으십니다. 이미 예수님을 어, 구주로 고백한 우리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전도를 통해서 어, 택자들을 불러 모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또한 전도해야 될 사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이 있는데 우리 또 다 함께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말씀 시작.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택자를
아, 네. 저, <laughs> 네, 우리 저, 야, 자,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네, 지금 읽는 거는 자, 우리 고린도전서 말씀이에요. 예, 아래 하나님께서로 시작하는 말씀인데, 자, 우리 다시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네, 이렇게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택자를 불러 모으신다. 예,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전도하기에 힘써야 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 여러분들 다 구원 받았죠? 구원 안 받았어요? 구원 받았죠? 네, 여러분들은 이미 다 구원을 받았어요. 여러분들은 이미 다 천국의 소망이 있는데, 자, 천국의 소망이 있고 우리가 구원의 확신이 있어도 우리의 모든 삶이 다 기뻐요? 여러분들 매일매일의 삶이 항상 기쁘고 즐겁고 신나고 웃음만 가득해요? 네, 아, <laughs> 어, 네라고 대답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아닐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예, 왜냐하면은, 네, 그래서 이번 내용은 또 이 땅에서 살아가는 신자는 낙심을 경험하게 된다. 네, 절망하기도 하고 낙담하기도 한다라는 말인데 왜 그러냐? 어, 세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땅에는 사탄의 존재가 있기 때문이에요. 네, 아직은 하나님께서 그 권세를 허락하신 사탄이 이 땅에 돌아다니면서 우리를 늘 넘어뜨리려고 미혹하고 유혹하기 때문에 우리가 때론 낙심할 때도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여전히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구원의 확신이 있어도 천국의 소망을 가졌어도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기 때문에 예, 때로는 하나님을 위해 살다가도 때로는 어, 죄에 빠져가지고 네, 낙심하게 될 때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네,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않아요. 구원받았어도 여전히 연약하고 여전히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어, 하나님을 백 퍼센트 따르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생깁니다. 그럴 때, 어, 저희는 또 낙심하게 됩니다. 아, 내가 왜, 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할까? 네, 이런 인간의 연약함으로 오는 낙심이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런 낙심은 네, 순간적이고 일시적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는 결국에는 이런, 어, 순간적이고 일시적인 낙심이 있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어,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라는 사실을 또 기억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삶에서 또 일상생활에서 낙심을 경험하게 되더라도 아, 나는 안 돼, 나는, 어, 그, 어, 부족한 사람이야, 나는 그래서 교회 다니면 안 돼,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낙심을 경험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에 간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알미니안들은 알미니우스가 또 어떻게 주장하냐, 여기서 반박하기를 네, 어, 인간은 아까 말했죠, 죄인이기 때문에, 어, 구원에서 중도 탈락할 수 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네, 아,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을 인간의 실수로, 인간의 부족으로 이루지 못할 수도 있다라고 또 이렇게, 어, 황당무계한 말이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하죠? 네, 회개하죠. 네, 우리는 죄를 지어요. 죄를 짓는 건 맞지만 우리가 회개함을 통해서 결국에는 나의 죄사함을 받고 우리가, 어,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죄에 빠져서 우리가 모두 다 죄인인데 이, 이, 이 말에 따르면은 우리는 모두 다 구원에 이를 수가 없어요. 네, 우리는 늘 죄를 짓고 늘 죄, 죄 아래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네, 우리가 또 소망이 있는 것은 회개함을 통해서, 어, 다시 새롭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알미니우스가 말하기를 성도의 견인, 이 오늘 배운 이 견인의 교리가 사람을 방종에 이르게 한다라는 말입니다. 자, 우리가 다 구원받았다고 했죠. 우리가 어떤 짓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미 우리는 다 구원받았어요. 자, 그러면은 어, 저도 이런 질문을 들은 적이 있는데 이런 질문들을 합니다. 어, 전도사님, 그러면은 신자가 만약에 사람을 죽여도, 어, 구원받을 수 있어요? 라고 질문을 합니다. 네, 정말로 이성적으로만 생각하면은 예, 신자가 어떠한 죄를 저지, 저지르든지 하나님을, 하나님을, 어, 믿는 것을 거부하지 않는 한, 예, 어떤 뭐 진짜 사람을 극단적으로 사람을 죽이든지 아무튼 막 무슨 일, 죄를 저지르든지 우리는 구원받아요. 구원받는데 어, 오늘 또 설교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가 믿는 것은 또 그에 따른 행함이 주어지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자, 우리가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이에요. 전적으로 타락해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구원을 받았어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네, 그렇게 구원을 하는, 구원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어, 은혜를 받았는데 이제 나 이제 은혜 받았고 나 이제 천국 갈 수 있으니까 나 마음대로 살 거야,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거죠. 쉽게 예를 들어서 자, 여러분들이 죽을 상황에 빠졌어요. 물에 빠져가지고 막 죽을 위기에 처했는데 어떤 사람이 여러분들을 살려줬어요. 살려줬는데 살아나자마자 그 사람의 등에 칼을 꽂을 수 있을까요? 네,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자, 그 사람에게 고맙, 고마워하고 그 사람을 이렇게 그 사람을 고마워하고 그 사람을 존중하고 어, 네, 그러는 게 불신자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네, 우리는 예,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어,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 네, 그래서 우리 성도의 견인교리가 어, 결코 사람을 방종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만든다라는 것이 어, 또 이렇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알미니우스의 주장은 어, 잘못된 것이다 라는 것을 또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결론입니다. 자, 결론. 어, 첫 번째로 어, 하나님의 견고한 인내, 예, 견인이죠. 견고한 인내가 성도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게 한다라는 것이 첫 번째 어, 사실이고요. 어, 두 번째로는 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신자가 어, 여전히 낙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전히 어, 환난과 고통과 그런 방황 속에서 힘듦을 경험하게 되지만 그것은 일시적입니다. 일시적이고 우리가 결국에는 천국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은혜를 받은 성도라면은 견인의 교리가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방종이 아닌 순종을 하게 된다라는 사실을 또 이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로써 어, 견인 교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어서 우리 또 종교개혁 어, 퀴즈 대회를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